집이 달라진다. 이 제품 정리의 고수들이 선택한 제품 리뷰. 깊은 곳까지 쓱. 위즈홈 슬라이딩으로 수납 끝판왕을 경험해보세요. 우리 주부님들 깊은 수납장 안 손이 닿지 않아 물건이 방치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좁은 공간에 물건들이 쌓여 지저분하게 널려 있어 늘 고민이셨죠? 물건 하나 꺼내려다 앞에 모든 걸 다 빼야 하는 번거로움 이제 정말 그만하세요. 이 모든 불편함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마법 같은 살림 꿀템 바로 위즈홈 엔스택 슬라이딩 적층 수납함이랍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 기능 덕분에 깊숙이 넣어둔 물건도 쓱 당겨 손쉽게 꺼낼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 더 이상 허리 숙여 뒤적거릴 필요 없이 필요한 물건을 바로 찾아 사용할 수 있어 살림이 한결 편해지실 거예요. 강철, 철제 재질로 견고하고 튼튼함은 기본. 1단으로 깔끔하게 정리되고 필요에 따라 여러 개를 적층하여 좁은 공간도 빈틈없이 활용할 수 있답니다. 34.7cm의 슬림한 길이로 주방 하부장 싱크대 밑은 물론 좁은 틈새 공간까지 완벽하게 정돈해드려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같이 어울려 우리 집 공간을 더욱 넓고 효율적으로 만들어드릴 거예요. 위즈홈 슬라이딩 적층 수납함으로 수납의 신세계를 꼭 경험해보세요. 이제 복잡하고 불편한 수납은 정말 그만. 위즈홈 슬라이딩 적층 수납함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공간을 완성하고 매일매일 상쾌한 정리의 기쁨을 마음껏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깊은 팬트리 이제 서랍처럼 쏙! 하이어데코가 해결해드립니다. 깊은 팬트리 안쪽 물건 꺼내느라 허리 숙여 힘드셨죠? 앞에 있는 것 다 빼야만 겨우 찾고 좁은 수납 공간은 늘 부족하고 쌓아두자니 불안하셨나요? 정리해도 금세 어수선해지는 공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을 거예요. 이 모든 불편함 이제 하이어데코가 시원하게 해결해드릴게요. 하이어데코 적층 슬라이딩 팬트리 정리함은 우리 집 수납 고민을 해결해줄 혁신적인 아이템이랍니다. 깊은 팬트리 안쪽 물건 때문에 정말 고생 많으셨죠? 이젠 서랍처럼 쭉 당겨서 안쪽 물건까지 손쉽게 꺼내보세요. 덜컹거림 없이 매끄럽게 열리고 닫히는 슬라이딩 기능 덕분에 필요한 물건을 한눈에 쏙 찾을 수 있답니다. 좁은 공간도 수직으로 알뜰하게 활용해 수납력을 대폭 늘려줍니다. 적층형 디자인이라 여러 개를 쌓아 올려도 쓰러질 걱정 없이 튼튼하게 고정되고요. 서랍 빠짐 방지 홈과 미끄럼 방지 고무로 안정적인 사용까지 가능하답니다. 투명한 본체로 내용물 확인도 쉽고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린답니다. 견고한 내구성으로 무거운 양념병도 걱정 없이 보관하며 주방은 물론 욕실 화장대 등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답니다. 이제 하이어데코와 함께 깔끔하고 효율적인 우리 집 공간을 경험해보세요. 복잡했던 공간은 이제 그만. 하이어데코 적층 슬라이딩 팬트리 정리함으로 깔끔하고 효율적인 수납의 신세계를 직접 경험해보세요.